자, 이제 필수 예제를 통해서 우리가 바로 앞전에 배웠던 정적분의 성질이라든지 정적분의 계산 요걸 한번 해보자고. 알겠습니까? 자, 필수 예제 일 번 갈게요. 자, 한 문제만 보자고. 자, 사 번 한번 볼까요? 자, integral 일에서 영까지 이엑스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에 dx. 자, 이거 봐. 좀 봐. 자, 뭔가 특징적이지. 그냥 계산해도 되거든. 진원이 같은 경우 요거 전개한 다음 그냥 부정적분한 다음에 어? 영, 이를 집어넣으면 되는데, 그치? 야, 씨발. 아까 뭘 배웠지, 예림아? 오우씨, 아래 끝이 스몰 해야 하고 윗끝이 라지해야 일반적이지, 그지? 구간이. 그지? 거꾸로 되어 있잖아. 거꾸로 되어 있어, 안 되어 있어? 되어 있지. 그지? 구간이, 그지? 아, 이거요. 위아래 바꿀래요. 그래야 표본이 되는 형태. 아무렇게나 바꿔? 바꾸면 뭔가 손질을 해야 할 거 아니에요, 그지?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된다 그랬지, 아까. 위, 윗끝 아래. 그 성질을 배우는 거야. 아니, 그냥 계산해줘도 돼, 아까처럼. 영 집어넣고 일 집어넣으면 돼. 그런데 이렇게 해야, 얘 봐, 요거 전개하면 이엑스 제곱, 요거 마이너스 사엑스에 얘니까 마이너스 쓰리엑스 마이너스 이죠. 전개하면 진원이 요거 부정적분 하면 삼분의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영, 일, 여기에 마이너스가 붙은 거예요. 됐습니까? 일 집어넣으면 어떻게? 영은 집어넣으나 마나지. 영 되니까 일 집어넣으면 삼분의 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 요거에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냥 해도 상관은 없지만 위아래 바꾸는 연습을 조금 연습을 해 두셔야 합니다. 그 다음 필수예제 이 번에 이 번 갈게요. 일 번은 니들이 충분히 할 수 있고요. 정적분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 예림양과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케이엑스 마이너스 일 dx. 자, 이거의 값이 팔보다 클 때 했으니까 그대로 쓸게. 이거의 값이 진원이 봐, 팔보다 크다. 부등식이 만들어지네, 그제? 팔보다 클 때 정수 k의 최소값이래.
정수 K 중 가장 작은 놈을 골라주세요. 아니, 직역하면 이거잖아. 팔보다 클 때 했잖아. 그럼 이거 뭐 더 이상 뭐 계산할 게 뭐 있니? 이거 부정적분하면 x 세제곱이지, 진원군. 더하기 요거 하나 더한 것분의 일이니까 이 k x제곱이지. 안 되면 미분 쳐보면 알아. 사 케이 엑스 되잖아. 그거에 요거 부정적분하면 뭐 돼? 마이너스 x 되지, 그지? 요거에 마이너스 일, 삼이지. 그럼 조심해야 해. 윗끝 집어, 항상 요렇게 연습해. 윗끝 집어넣은 거 빼기, 아, 요렇게 가로 묶어주는 게 좋아. 실수 안 하려면. 윗끝 집어넣어봐, 진원이. 요 삼 집어넣으면, 삼 집어넣으면 얼마 되니? 삼 집어넣으면 요거 되고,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일 될 거 아니야. 얘가 팔보다 크대. 그죠? 뭐 요 정도야 뭐. 요거 정리하면 십팔 케이 요거 플러스 이십사 되겠다. 그제? 이십칠 빼기 삼이니까 요거는 날라가지. 그제? 마이너스 이 케이 되어 있다. 그제? 이렇게 요거 하면 몇 케이?
십
십육 케이. 얘가 일로 오지. 그제? 일로 오면 얼마가 되니? 빼기 이십사니까 얼마가 돼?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육 되지. 그러므로 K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크, 크다가 되지. 그제? 그러므로 영이 정답이네. 그제? 영, 일, 이 이렇게 가니까 최소값은 영이 되더라. 됐니? 그 다음 자 볼게요. 두 문제 풀어줄게요. 이 번 볼게요. 필수예제 삼 번. 일 번은 뭐 니들이 아까 했던 거니까 한번 잘 보고, 이 번 보시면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자 요거 플러스 이에서 일까지 조심해. y제곱 마이너스 y dy지, 그지? 아니, y를 부정적분하면 뭐 y제곱은 삼분의 일 y 세제곱. 근데 x로 바꿔도 상관없잖아, 정적분은. 그죠? 이거 바꾸라 그랬지, 그지? 이런 거. x 세제곱 마이너스 x dx 이렇게 적분 변수를 아예 다 바꿔버려. 됐니? 아씨, 바꿔줘도 값은 같을 거 아니야. 문자만 다르지, 그지? 윗끝 아래끝 집어넣으면 똑같지 뭐. 왜 바꿨니? 그러면서 눈 크게 떠야 해. 여기에 묘한 성질이 하나 있지. 어우, 아, 여봐요. 야, 얘가 더 크게 돼 있잖아, 아래 끝이. 체인지한다. 꼭 체인지해. 일, 이. 그러면서 음 붙여주면 된다며. 이게 하이라이트지, 요 문제.
그러므로 적분 구간이 같지. 일, 이, 일, 이, 그지? 그러므로 이걸 합성해서 계산해 준다. 이렇게 빼. 빼면 뭐 되니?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요거 빼기 요거니까 마이너스 x 세제곱, 요거 플러스 이엑스 제곱, 요거 빼면 플러스 x 죽지. 이렇게 플러스 일에 dx 이렇게 계산해주는 유형이죠. 됐습니까? 아유 미안, 여기 제곱이네. 제곱 세제곱이. 아니 선생님이 쓴 걸로 하면 세제곱 되는 거니까 요거 빼주면 요거 빼주면 x제곱이 되겠네. x제곱. 그럼 여긴 뭐가 돼? x제곱. 요거 죽고 일. 요건 없어지겠다. 그죠? 이렇게. 맞죠? 선생님 아까 차수를 잘못 써서 그래요. 그 다음 삼 번 한번 볼게요. 자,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요건 제대로 써져 있네. x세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 dx 플러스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야, 이 함수들이 다 같지 뭔가 모르게. 그럼 느낌을 빨리 받아야 한다. 플러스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함수가 다 같다라는 사실이 특징적이니까 적분함수가 다 같지. 그제? 데이라 데이라 예림아. 그러면서 다 더하기지. 적분구간 삼단 논법인가 봐. 영에서 일, 아니 마이너스 일에서 영, 영에서 일, 일에서 이, 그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어디까지야? 이까지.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 와봐. 이거 이어봐. 요거 이어봐. 요거 일에서 이까지니까 그지? 계속 이어지지. 그러므로 x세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에 dx 이렇게 해주면 된다. 만약에 어떤 무식한 새끼가 이거 부정적분해서 영, 그 문제가 아니겠지, 그지? 출제자가 그렇게 낼 리가 있겠니? 그지? 저런 거 합성을 좀 잘 해주시면 쉽게 갈 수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 다음 자, 필수예제 사 번 가볼게요. 이제 서서히 응용 문제들이 만들어지는데 여기 봐. 자, 에프엑스가 뭐냐면 x제곱 플러스 일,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땐 얘를 따르고, 이런 함수 우리 많이 배웠잖아. 자, x가 영보다 크면 요 함수를 따르래. 이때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구해주세요.
자, 니들 여기 봐봐. 얘들아, 아무리 봐도 에프엑스라는 건 두 가지 함수가 있어서 어씨발 요 에프엑스에 얘를 집어넣으면 막 갈등 생긴다 하나 둘 중에 하나, 그제? 어떤 걸 집어넣어요? 저 에프엑스에 위 걸 집어넣어요? 아래 걸 집어넣어요? 그제? 그게 정답이지. 진원이 맞아. 위 거 집어넣어요? 아래 거 집어넣어요? 저 에프엑스에. 그런데 얘는 영보다 작을 때는 얘를 따르라 그랬잖아. 어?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일과 영, 이 사이에 영이 이렇게 사이에 있잖아. 그제? 구간을 나누라는 소리야. 영을 경계로 해서 음인 쪽은 얘를 따르고 양인 쪽은 얘를 따르라는 소리지. 그제? 멋진 문제지. 아까 절대값과 비슷해. 영을 경계로 이 함수가 나눠져 있으니까, 그제? 영보다 더 요 사이에서는 integral 이제 갑니다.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는 영보다 작은 범위지, 그지? 그러므로 저 윗함수 x제곱 플러스 일의 dx 플러스 영에서 이까지는 영에서 이까지는 x가 영보다 큰 함수 쟤를 따라주면 돼. 일 마이너스 오엑스. 이건 거두절미하고 이거 전체 계산해야죠. 뭐 정적분값 맞아요. 자, 정적분값은 이제 니들이 구하라고 한 거죠. 그 다음 자, 필수예제 오 번에 이 번 갈게요. 일 번은 아까 해줬으니까 절대값 들어있는 거. 자, 필수예제 오 번에 이 번 한번 볼게요. 아, 이 번도 똑같은데 이걸 절대값을 베껴야 하거든. 이제 분명히 베끼라 그랬지. 어떤 특징으로 베껴? 예림이가 한번 대답해봐. 절대값 안을 영으로 하는 x값 구하라 했지. 절대값 안을 영으로 하는 x값은 진원이 뭐 뭐 있니? 영과 이가 있지. 뭐와 뭐가 있어 얘들아? 영과 이가 요 사이에 들어가. 영, 이 요렇게 집어넣는 거야. 요 사이에. 구간을 나눠서 가면 되니까 양음이 판단되지. 잘 봐. 예림아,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 요 사이수를 여기다 집어넣어봐. 마이너스 영 점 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영 점 오, 여기 마이너스 이 점 오에서 양되네, 그지? 곱하니까 얘가 항상 양이잖아. 요 사이수 집어넣으면 새끼들아 양이니까 그대로 얘 나오고, 자, 영과 이 사이의 수 뭐 집어넣어봐? 일 집어넣어봐. 일 집어넣으면 음이지. 얘가 음이잖아. 일. 요 사이의 수 집어넣으면 음이니까 뭐 달고 나와? 얘가 마이너스 달고 나오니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되지. 직접 이렇게 쓸 줄 알아야. 영에서 이까지.
더하기 이에서 삼까지는 봐봐. 이 점 오 집어넣어봐. 양이지 항상. 양이잖아 얘 예림아. 양이니끼리 그대로 절대값이 벗으니까 이에서 삼까지는 x제곱 그대로 벗으니까 얘가 되겠지. 이건 세 개 다 계산해 주는 수밖에 없어요. 책에는 그래프를 그려놨지. 미친 짓이지. 책에는 그래프 그려놨잖아. 미친 짓일 거 아니야. 에이씨. 그 다음 필수예제 육 번 갈게요. 이야, 이거 아까 했던 거네. 안 할래요. 아까 했기 때문에 우기 따지는 거죠. 우기 따지는 거였잖아요. 우기 꼭 나옵니다. 필수예제 칠 번 봐. 아까 든 얘는 안 해줄 거예요. 영상 보시면 있을 거죠. 두 다항함수 이제 봐. 아까 배웠던 개념들이 만들어지네. 갑니다. 갑니다. 에프엑스, 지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에프엑스는 f의 마이너스 x. 아, 이거 아까 배웠는데. 이제부터 우함수요. 오, y축 대칭. 그제? 그 다음 g함수는 봐봐. g에 마이너스 x 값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아, gx. 여기 봐. 여기랑 얘는 기함수 뭐, 원점 대칭. 그걸 확인시켜주는 거야. 됐니? 됐니? 즉 에프엑스는 y축 대칭이니까 칠판 안 볼래요. y축이 이렇게 있는데 이걸 상상해주면 좋다고. 뭐 이런 거. 원점 지나도 돼. 그 다음 이게 에프엑스 함수야. y축 대칭. 그 다음 지엑스 함수는 원점 대칭이니까 이런 직선 그려줘도 되고 아까 삼 차 곡선 그려줘도 돼. 그래프만 상상해보라는 소리야. 이때 자 어떤 조건들이 있나 봐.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참 멋지지 봐 선생님. 에프엑스 디엑스가 삼. 그 다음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gx 디엑스가 사일 때 어떤 값을 구하라 그랬냐면 integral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지엑스 dx 얘를 구해주세요 했거든. 갈게. 질문 받아요. 적분 구간의 절대값이 어때요? 같죠? 우기 따집니다. 얘는 무슨 함수래 아까? 기함수래지. 기함수의 두 배도 기함수야. 얘는 없애도 되지. 기함수는 영 나온다며. 정적분값. 이야, 이게 키포인트잖아. 나 하는 거 봐. 얘 없어져 기함수는. 그죠? 아까 배웠잖아. 어? 얘 우함수? 아까 어떻게 했지? 우함수는 두 배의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기함수는 없애라 그래서 무조건 그제? 영 되니까. 이 값이 얼마로 주어져 있니? 예림이 삼이라고 예쁘게 주어져 있잖아. 이렇게 푸는 문제죠. 그러므로 이 곱하기 삼은 육이에요 라고 해주면 되겠다. 마지막으로 필수예제 팔 번 한번 볼게요. 수투도 좀 빨리 끝내고 우리가 시험 대비를 좀 빨리 들어가 주는 게 원래 니들 십이월 중순에 대부분 끝나고 수원서부터 다시 종합정리 들어갑니다. 작년 영상 보시면 알겠습니까? 수능의 기초들이 있죠. 그거 개념 다 들어가고 기초를 다시 한번 쭉 익힙니다. 이월 중순까지 수능 특강 나오기 전까지 끝낼 수 있어요. 그걸 잘 듣고 니들이 나중에 최저학력 기준을 맞추던 수능으로 가던. 자, 연속함수 에프엑스. 자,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아, 여기도 주, 중요한 함수 배웁니다. 이거는 삼각함수에서 배웠어요. 이 함수는 삼각함수에서 배웠어요. 요거 밑줄 그으세요. 오늘 세 가지 함수 다 배웠네요. 우함수, 기함수. 그제? 원래 네 가지만 알면 되거든. 하나가 이제 더 있어. 나중에 가르쳐 줄게, 그건. 수능 공부할 때. 여긴 안 나와. 알겠습니까? 여기 봐. 마지막 함수로서 얘는 뭐를 음, 음, 의미한다? 삼각함수에서 배웠다며. 주기가 이. 주기 알지? 주기. 사인, 코사인의 주기가 이 파이였잖아. 이 파이를 기준으로 해서 일정값이 나타났듯이, 그지? 탄젠트는 파이였지, 그지? 맞니? 이를 경계로 해서 가, 계속 같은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소리야. 만약에 한 예로 이런 게 있다라고 해봐, 얘들아. 영과 이 사이에 이 그래프가 만약 그려졌어. 주기가 이인 함수랑 여기 봐봐. 얘를 폭을 해서 계속 같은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는 소리거든. 주기함수는. 이게 주기함수의 뜻이야. 그러므로 이제 봐. 해석됐죠, 저 주기함수. 요거를 만족시키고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 이하에서 함수 에프엑스는 뭐를 따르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를 따를 때 멋진 문제지 봐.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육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값을 구해주세요. 멋지지 몰라요? 일단 이, 이 문제는 그래프를 그리셔야 해. 일단 요 사이에서 이 그래프를 만족한다 그랬으니까 얘 그려볼게요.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어요. 일이 여기 있어요. 요 사이에서 항상 요런 x의 변형들은 나처럼 칸막이를 쳐. 이 그래프가 뭐죠, 진원이? 꼭지점이 영 콤마 이고 위볼이지. 이 차 함수니까 위로 볼록이야. 영 콤마 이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그러므로 위로 볼록한데 x절편은 루트 이와 마이너스 루트 이지, 그지? 그러므로 조금 요렇게 그려지는 요 이를 벗어나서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이, 루트 이일 거 아니야. 어디에서만 그리래? 마이너스 일과 요 일 사이에서만 그리는 거니까 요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지. 요렇게. 요 그래프야. 그럼 우리가 궁금하니까 진원아봐. 일일 때 요 함수값, 마이너스 일일 때 요 함수값은 같겠다. 일이면 여기가 일이 되겠다. 그지? 일이 되겠다. 요 함수값이, 그지? 일. 됐니? 멋져요? 자, 나머지는 지워놓고 보세요. 요 흰색. 이 그래프도 못 그리면 뒤져야지, 그지? 이거잖아, 얘들아. 됐니? 갈게. 갈게. 주기가 요거 폭이 이지. 이지. 사인 그래프처럼 이게 이, 그지? 이지. 그럼 봐. 요게 요렇게 또 하나 그려지면 여기가 얼마가 되겠니? 삼. 요렇게 캡 모양으로 계속 그려. 어, 주기가 이니까 오. 이렇게 그려나가는 거야. 됐어? 어, 이게 뭐가 어렵네. 그런데 어디에서 어디까지의 그래프를 그리래? 마이너스 일에서 육까지를 그리려면. 그러면 봐. 멋지지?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마이너스 일에서 육까지로 둘러싸인 육이 여기 있을 거 아니야. 됐니? 아무리 빡대가리라고 해도 이 넓이, 이 정적분값 구해서 하나, 둘, 쓰리, 반. 이거지. 세 개 반이네. 세 개 반이잖아. 야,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이 정적분값 구해볼게. 요거만 구하면 되겠다, 그지? 세 개 반이라며. 허이씨. Integral. 얘는 우함수지 백 퍼센트, 그지? 얘가 짝수고 얘가 짝수잖아, 그지? 우함수니까 이것도 반띵만 할게, 내가. 영, 영에서 어디까지만? 일까지만 하면 요 넓이만 구해보자. 이게 몇 개 있는 거니, 반띵짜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있는 거나 마찬가지지. 반띵만 구해도 되잖아.
영에서 일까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 dx. 그제? 반띵만 구해도 되잖아. 다 같은 넓이니까. 이 넓이 이 넓이 갖고 이거 반, 이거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만 해주면 정답이지. 됐습니까? 됐어요. 조계산은 니들이 충분히 처리할 수 있더라. 멋진 문제죠. 주기함수를 이용해서 그래프 그린 다음 정적분값을 계산하는 유형 꼭 기억해 주시기 부탁드릴게요.